어제 자고 맥주 한 잔 더 먹고 잤는데 먹고 자는 거 안 찍었어요. 그냥 빨리 먹고 자려고 해가지고. 어쨌든 지금은 이틀차 아침이고요. 방금 조식 먹고 왔습니다. 조식 먹는데 괜히 카메라 들고 갔다가 창피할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먹고 올라왔고요. 이제 씻고 이따 봅시다. 바이바이. 지금 나왔어요. 밥 먹고 준비하고 일단 부다페스트 성이라는 곳 가려고 해요. 트램 이용해서 가려고 하는데 일단 좀 걸어야 돼가지고 홍순이랑 가고 있고요. 홍순이도 지금 핸드폰으로 동영상 촬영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나 찍지 마. 나 찍지 말라고.
이렇게 화났어요 지금. <laughs>
나 찍지 말라니까.
일단은 부다페스트 성으로 가자. 가서 다시 켜보겠습니다. 지금 부다페스트 성 트램 타가지고 이제 올라가요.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자동으로 닫히네. 위에서. 오, 올라가는 중.
이거 봐봐, 내 거. 멋있다.
아, 근데 좀 그렇다. 뭔가 최근에 뭐 공사하나 본데? 지금 이제 끝났나? 아, 우리도 올라왔을 때 딱 하고 있었는데.
사진 찍어줘야겠다.
아쉽다.
사진 찍어줘.
누구랑? 찍고 있어? 오케이.
가운데. 하나, 둘, 셋.
됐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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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지금 이제 부다페스트 성 안에 들어와 가지고 딱 보이는 전경인데 오른쪽이 공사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특별히 뭔가 이뻐 보이고 그런 건 없는데, 와, 여기 전경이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 장난 아니에요. 유람선들도 많고. 아, 내려와서 이제 이것저것 봐볼까요? 저런 것도 있고, 약간 케밥 같이 생겼네요. 오, 와, 소세지 진짜 크다.
이거 하나 먹는 거 어때요?
비둘기, 헝가리 비둘기. 부다페스트 성 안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아, 여기 옛날에 그 미션 임파서블 찍은 촬영지 같은데 여기였네요. 기념품 샵이랑 교회 들어가는 티켓 팔고 있나봐요. 카페도 있고. 신기하네. 하나, 둘.
같이 찍을까요?
A few moments later.
네, 여기도 경치가 괜찮네요. 이쁘고. 여기도 앞에 찍어줄게요. 여기 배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2,000 years later.
물 먹으면 안 될 겁니다.
네, 방금
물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유료 화장실 갔다 왔는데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현금 없어가지고 ATM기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수수료가 11,000원 나왔어요. 일단 이제 다시 리프트 타고 내려가서 세체니 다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1,000원 들었어, 근데?
아, 자, 이제 리프트 타고 내려와서 다시 세체니 다리 또 왔어요. 열심히 찍고 계시는 중. 일단 쭉 가보겠습니다.
Tranquilamente.
네, 지금 세체니 다리 건너가지고 이슈타빈성 거기 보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야시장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대박이죠. 디저트 엄청 팔아요. 아, 저기 걸려있는 귀돌이가 7만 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7만 원? 우리 많이 걸어가지고 그런가? 물을 안 마셨는데도 화장실이 자꾸 추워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밥 먹을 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거 봐봐. 홍듀. 와우. 이거 봐봐요. 네, 이분은 여기서 열심히 찍고 계시고요.
드세요. 응.
토카이 와인 뒤에 있는 것 같네. 이거네, 이거. 토카이. 그렇지.
나도 좀 찍어줘.
엄청 많네.
찍고 있어?
뭐야 이거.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웅장하다 되게.
A few moments later.
아무 식당이나 들어왔는데 바로 앞에 그 베스티라는 식당이 있어가지고 여기로 들어왔어요. 뭐 피자도 있고 수프, 샐러드, 그리고 뭐 그릴. 네, 와가지고 맥주 시켰습니다. 먼저.
잠깐만.
짠. 맥주 좀 마시다가 음식 나오면 같이 먹을게요.
맥주 먹으면 큰일 났는데.
이제 딱히 없어 헝가리는. 뉴욕 카페 가보자. 뉴욕 카페.
아, 카페가,
트램 타면은 금방 간다. 그래. 여기 갔다 가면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다음 일정은 오페라 하우스 갔다가 뉴욕 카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뉴욕 카페를 많이 기다려야 되면은 못 들어갈 수도 있어.
다른 데 가야지.
네, 사람이 최대한 많이 없기를 바라는데. 네, 저희 이제 밥 먹고 뉴욕 카페 왔어요. 여기 헝가리 오면 꼭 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지금 waiting 줄이 보시면 엄청 많아요. 뒤에도 되게 많고 제가 함부로 초상권 때문에 찍을 수 없어서 트램 지나다니고 사람들도 많이 지나다녀요. 봉수인 여기 있고 한참 아래 있어요. <laughs> 항공샷. 아, 좋네요. 자, 들어가서 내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뉴욕 카페라는 곳 왔는데 지금 되게 웅장해요. Waiting 한 30분 정도 하고 들어왔고 지금 보면은 되게 넓어요. 이게 너무 반짝반짝거려요. 네, 지금 커피 마시고 봉순이랑 잠깐 둘러보려고 왔어요. 사진 좀 찍고 해보려고. 이쪽으로 돌아볼까? 오우. 저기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겠다. 왜 이렇게 못난 것 같지?
오빠 여기 봐야 돼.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게 크게 별건 없습니다. 오케이, 바이바이. 아, 이제 전철 타고 집을 가볼까요? 여기로 조금 내려가야 돼요. 저기에 전철이 있어.
뜨거워졌어, 오빠. 진짜.
이게 따뜻한 데 넣어놓으면 더 뜨거워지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난로가. 그냥 야경 보고 올까, 우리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치? 그러면은 그냥 7시까지 안 기다리고 야경 보고 <laughs> 집에 일찍 들어가서 쉽시다.
8시까지야, 8시.
우리는 안 되겠어요. 이 30대 저질 체력 돼가지고. <laughs>
얼마나 걸리는데요?
어디까지? 저기까지? 일단 봐볼게 한번. 잠깐만. 여기까지. 이따가 내려서 봐요. 전철 타고 떼고 있어.
우리 안 되는 거 아니야?
전철 타고 있다 봐요. 아, 예, 드디어 국가의 의사당 왔습니다요.
나 뒤로 넘어가면 어떡해. 무서워.
오, 불안한데? 잠깐만. 찍을게. 하나, 둘. 계속 포즈 잡아봐. 일단 봐볼래, 사진 찍은 거?
아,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응.
이게 아닌데 오빠 밑에가 너무.
그럼 자기가 나 찍어주는 걸 예시로 할게.
진짜 막. 아, 나 무서워 죽겠는데. 하나, 하나, 이렇게지. 난 이렇게 되잖아. 오빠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응.
무슨 말인지 알아? 난 이렇게 되잖아. 나는 키가 작으니까.
응.
살짝만 보이게 하고.
응, 알았어.
오빠는 어떻게 찍었냐면은 이렇게 찍었어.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A few moments later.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도 유명 인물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하나, 둘.